േ അഗ്രഗ്ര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 찾은 곳 바로 노량진 수산시장 새벽 갑강류 경매장에 왔고요. 이제 얼마 전부터 이제 러시아산 홍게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이날도 이제 양이 꽤 많이 들어왔니까 붉은 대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이제 홍게입니다. 그래서 이게 낙찰가가 한 3만 4천 원이 이제 고가인 그런 날이었는데 경매장에서는 좀 이렇게 안 좋은 물건들이 좀 많이 풀려 있었어요. 이건 그냥 봐도 이런 건 패스합니다. 그래서 이제 소매점 쪽으로 왔는데 여기서도 이제 가격적인 게한 3만 원좀 넘어갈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가 비싸니까. 그렇죠. 예. 지금 3만 원 넘는 걸 경합이나 3만 얼마 정도. 비는 거는 1 2 0원 12,000원. 네, 이제, 달신시월드로 왔는데, 여기도 많이 구입하진 않고, 저한 박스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중에서 이제 골라야지 되는데, 이한 박스 속에 품질은 아롱이다롱이에요. 자, 잘 골라야지 됩니다. 이런 거는 좋은데, 몇 개는 다들 골라하네요. 그쵸? 어, 이거는, 얘는 물렁물렁하고, 얘는 좀, 어우, 얘는, 어우, 장난이네. 얘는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이제 러시아산 홍게는 이제 처음 보는 거였어가지고 이제 두 마리 이제 고르고 골랐지만 그래도 조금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이제 집에 가지고 왔구요 아직까지 잘 살아 있습니다. 네, 크기가 상당히 커요. 그러니까 큰 것들은 1kg 이상 되는 것들이 꽤 많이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홍게라고 하면은 연지 홍게 작은 것들 많이 생각들 하시잖아요. 근데 홍게도 이렇게 대게보다 더큰 것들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겉모습으로 보면 국산 홍게랑 어, 특별하게 큰 차이는 많이 발견할 수는 없었어요. 지금 등딱지 모양이라든가 발 모양이라든가 이런 제이 것도 이게 왼쪽에 있는 게 국산 홍게거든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것 같은데 그래도 다른 점이 있었어요. 혹시 발견하셨나요? 네, 바로 이발 끝입니다. 이발 끝이 이제 러시아산 홍게는 끝이 검은색이에요. 이런 점이 조금 어, 달랐어요. 네, 무게를 재봤더니 이 녀석은 이제 1.1kg 됐고요. 어, 또 다른 이제 하나는 이제 1kg 정도 됐어요. 이 정도 돼도 이제 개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음. 자, 이제 빠르게 손질을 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개피 빼야겠죠. 찌르고 나면 90도로 나를 돌려준다. 네, 이렇게 해서 피를 빼주면 되게 약간 투명한 그런 색깔이 나죠. 네, 충분하게 피를 다 빼주시는 게 좋아요. 네, 생각보다 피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구석구석 잘닦아주세 특히 이제 입하고 다리하고 이제 몸통 그 사이 이런 데 있죠. 이런 데들을 깨끗하게 잘 닦아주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피가 충분히 빠지도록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새벽에 사오잖아요. 그러면은 저녁에 먹기 때문에 이렇게 거꾸로 해서 이제 냉장 보관을 합니다. 그럼 피가 충분하게 다잘 빠져요. 그리고 요거 이제 꼬물인데 요거 한 마리가 4만원짜리 털개였어요. 네, 아직 살아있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저녁 때가 됐고요. 이제 충분하게 이제 피가 빠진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은 잘안 보이는데 제가 한번 기울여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보이죠? 네, 약간 색깔이 약간 이런 이렇게 푸른빛 또는 이제 그런 피하고 이제 물이 좀 많이 빠진 걸볼수 있어요. 근이 각각 류피 같은 거는 이렇게 이제 컵에 따로 모아서 먹으면 안되구요 빨리빨리 버려 주셔야 돼요. 이거 냄새 엄청 납니다. 그래서 버려 주시고 이런 거 냉장고에 흐르면은 냄새 잘안 없어져요. 그리고 이제 홍게가 커서 이제 이 냄비에 들어갈지 한번 이제 예행 연습을 한번 집어 넣어 봤어요. 이게 왜냐면 뜨거울 때 이거를 막안 들어가서 하면은 손 데일 수도 있거든요. 자 이렇게 두 마리가 우겨 들어가긴했는데털게 자리가 없어요. 뭐 아무튼 한번 집어 넣는 걸로 이제. 해보고 이제 25분쯤 하고 10분뜸 이렇게했고요 제가 얼마 전에 한번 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정말 조심해야지 돼요 네, 이렇게 우격우격 우격 집어넣었는데 사실은 더큰 들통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통 꺼내오기가 너무 귀찮아서 이 귀찮.. 귀차니즘이 뭔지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다잘졌고요 찌는 동안에 횟집이나 그 장례식장 가면 이렇게 사용하는 비닐 식탁보 있죠 이거 개 먹을 때 완전 좋습니다 깨끗하게 먹을 수도 있고 치울 수가 있어요 네, 뜨거운 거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 이제 엄청 궁금했어요. 뭐 이제 러시아산 홈캐쳐도 처음 본 거였어가지고. 자, 먼저 다리 살 수위부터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일 큰 다리인데 네, 수위 이 요거는 괜찮은 편이에요. 8, 9, 십 프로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게 다리가 다리마다 조금 수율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큰 다리 같은 경우는 수율이 좀 괜찮은 편이고 작은 다리로 갈수록 조금 수율이 안 좋아지는 편이에요. 맛 같은 경우는 달달한 그런 맛이 홍게 특유의 맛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게나 털게하고 다른 어떤 그런 진한 그런 풍미 같은 그런 게좀 있어요. 요것도 네, 좀잘 고른 것 같죠. 정말 괜찮은 거 고르고 고른 거예요. 이날 경매장이 정말 안 좋은 게 너무 많이 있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경매 할때 이제 중도 매인에게 좀 물어봤었어요. 네. 어, 한 개는 어때요? 시근데 아. 이게 물러가고, 응. 내가 보기에 좀좋아보이지 않은데, 아무래도 대게가 워낙 지금 비하니까 이게 시세가 3만 원 이상 나간 거니까, 이도 먹어봐야 되겠네. 조금 수율이 안 간다. 여기 마디가 네. 여기 좀 비어 있잖아요. 이게 네, 마디가. 마디, 마디 쪽은 그래서 저런 거잘 보고 골라야 된다는 그런 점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게 다리인데 집게발은 식감하고 참 맛이 다르잖아요 달달하기보다는 좀 고소한 그런 맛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씹는 식감 같은 경우는 일반 다리살보다는 좀 단단하면서 약간 뭐라 그럴까요 쫄깃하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좀 이렇게 단단한 그런 씹는 맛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리가 이렇게 좀 단. 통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씹는 맛이 또 아주 재미있습니다. 확실히 통통하게 이렇게 잘 빼내서 먹으면 이 씹는 맛이 참 좋아요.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제가 수율이 좀 좋은 거였고요. 좀 이게 다리가 좀 얇아질수록 수율이 좀 떨어지는 것들이 있었다는 거 이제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는 장 상태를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장 상태는 이제 그, 뭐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제 아가미는 이거 먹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이제 여기 또 지저분할 수 있으니까 그 주변 부위 잘 어, 잘라주시고 좀 닦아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장 상태는 굉장히 좋았고요. 여기 하얀색 알 같이 생긴 것도 있더라고요. 이거 엄청 고소하고 맛이 좋았어요. 네, 구입할 때 제가 비슷한 크기 이렇게 들어봐서 좀 묵직한 걸 골랐거든요. 이제 그것도 이제 하나의 팁이 될수 있으니까 비슷한 거 한번 이렇게 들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장맛은 좀 진하면서 좀 묵직한 게 있어요. 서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좀 느끼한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몸통 수율이 이제 살짝 보이시나요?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죠. 어, 한 60, 70%? 많이 줘서 60, 70%. 어, 적게 좀한4-50% 이렇게 된것 같아요. 이 다리살은 아까 말씀드린 작은 발일수록 수율이 좀 줄어들고요. 수율이 떨어지는 단위는 좀 짜요. 그래서 찔때 끝을 좀 이렇게 잘라서 찌는 게 좋아요. 이잘 골라와서 이 정도니까, 이거 아, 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러시아 홍게만 이렇게 큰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국내산 홍게도 이렇게 큰 것들이 나와요. 제요이 국내산 홍게는 제가 다음 주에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홍게 실패 대비용으로, 이제 보험용으로 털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날 털개 물량이 터져가지고 많이 저렴한 편이었어요. 근데 털개는 어지간하면 실패는 잘안 하는 듯 해요. 문제는 이제 먹을 때 자꾸 이제 털이 입에 들어와서 뭐 특별한 맛이 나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기분상 그렇죠. 그래서 다음에는 왁싱샷 갖고 이거 왁싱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근데 불로 태우면은 연기가 장난이게 나요. 예전에 제가 한번 불로 태워본 영상이 있어요. 털개는 살이 고소하고 장맛이 아주 좋습니다. 아, 탁월해요 장맛은. 살이 이렇게 통통한 거한 입에, 입에 집어넣으면 너무 좋죠. 자, 근데 제가 요새 털개든 뭐든 게를 어. 조금 많이 먹었더니 이게 딱 걸려요 이게. 게를 얼마나 먹었으면? 어우. 네, 이제, 가위질 할때 조심하셔야지 돼요. 안 그러면 이제 엄청 아픕니다. 네, 오늘 러시아산 홍게 이제 구입할 때좀 묵직하면서도 이제 살 수율 같은 거잘 보고 구입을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렸고, 한 키로 3만원 정도면 괜찮을 할것 할 같고요. 2만원대 가성비 절지가 있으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봬요